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추석 명절을 맞이해서 온 가족이 함께 모여 예배드리는 시간 가운데 있습니다. 추석은 우리 민족의 고유한 명절로서 또 가족과 우애하고 또 그 열매에 감사하는 시간이죠. 이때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이 있다면 진정한 풍성함은 곡식이나 과일에 있지 아니하고 주님 안에 거하는 삶에서부터 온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오늘 본문에서 자기 자신을 포도나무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우리를 가지다라고 말씀하고 계시죠. 포도나무에서 가지가 떨어져 나가면 그 가지는 결코 열매를 맺을 수가 없습니다. 아무리 햇빛이 좋고 땅이 기름져도 또 줄기에 이 가지가 붙어있지 아니하면 결국 메말라 죽고 말 뿐입니다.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세상의 풍요로만 살아가는 것 같아도 결국 우리가 주님과 연결되어 있지 아니한다면 결국 메마른 가지와 같이 아무리 우리 주변에 있는 것들이 풍요롭다 할지라도 말라버릴 뿐입니다. 오늘 추석에 우리가 먹는 송편을 한번 생각해 봅시다. 송편이라고 하는 것은요, 그 속에 깨도 들어가고요, 콩도 들어가고 갖가지 고물들이 들어갑니다. 그러나 그 고물들이 모두 하나의 떡으로 보여지고 이어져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각 가정마다 또 우리 형제들마다 사는 곳이 또 속한 공동체와 또 교단에 따라 신앙의 모습은 조금 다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한 몸으로 연결되어 있어야 송편과 같이 또 맛있고 또 기뻐할 수 있는 그런 은혜의 음식이 될 수 있죠. 주님 안에 거할 때 우리의 관계가 회복되고 용서와 사랑의 열매가 맺혀지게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느니라. 세상에서는 내 힘으로 무엇이든 할 수 있는 것 같지만 결코 아닙니다. 열매는 오직 주님께 붙어 있을 때에만 맺히는 것이죠. 우리가 자녀를 잘 양육하고 부모를 공경하며 형제와 자매와 화목하게 사는 것은 결국 주님 안에 거할 때에만 가능한 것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명절에 우리의 마음이 감사와 사랑으로 채워지기를 원합니다. 햇곡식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우리를 구원하시고 지금도 생명의 줄기로 붙들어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께 영광 올려드리는 그러한 풍성한 은혜의 시간들이 오늘 추석 연휴 또 이 예배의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가정마다 섬기는 또 각 교회마다 주님 안에서 붙어있는 건강한 가지로서 풍성한 믿음의 열매를 맺는 그런 명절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